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주원 가족들, 유튜브로 또 성전에서 이 어려운 때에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시간과 마음을 구별하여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데 여러분 얼마나 힘드세요? 그냥 저절로 눈이 감기고 누웠으면 좋겠고 쉬고 싶은 시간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 자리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해주면 여러분이 기쁘시겠어요? 정신이 바짝 나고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감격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탄성을 지르고 주님께 감사하다고 환호성을 칠 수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었으면 좋겠습니까? 주님, 내가 요즘 많이 아픕니다. 우리 가족이 아픕니다. 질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주님, 요즘 경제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어디에 손 벌릴 데도 없고 누구한테 꿔달라고 말하기도 힘들고 경제적으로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데 저에게는 좋은 성적이 필요합니다. 좋은 대학이 필요합니다. 좋은 직장이 필요합니다. 주님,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번에 시험 보는데. 주님이 이 시간에 그래 내가 해줄게. 질병도 고쳐주고 물질도 내가 부어주고 네가 원하는 대로 네 앞길이 열리고 그렇게 해줄 테니까 그러면 얼마나 좋겠니? 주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응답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도 좋게 여기시면 아멘? 네, 별로 안 기쁜 것 같은데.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우리 주원 가족들도 이 시간 정말 예배를 드리신다면 아멘으로 한번 답을 해보세요. 지금 들어오신 분은 많은데 채팅에는 숫자가 더 부족해요. 이 말은 예배 드립니다 그러고 나갔다는 거예요. 예배 아니죠, 그거는. 저는 그런 생각 해봤어요. 주님이 저의 질병을 고쳐주지 않아도, 주님께서 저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가난을 극복하지 못하고 여전히 가난하게 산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며 기도하는데도 내 앞길이 열리고 닫혀 있는다 할지라도, 내가 남들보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는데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정말 나의 예수님이라면 난 그것으로 족하다. 예수님이 저에게 뭘 더 안 해줘도 괜찮아요. 예수님이 내 삶에 뭔가를 더 해주거나 뭔가를 열어주거나 뭔가를 더 축복해주지 않아도 나는 지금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만으로도 나는 충분하다. 먹을 걸 주시지 않아도, 남들보다 건강하게 해주지 않아도, 남들보다 내 앞길이 잘 열리지 않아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에게 세상적인 내가 원하는 그 복을 더 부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쁘고 행복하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복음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진리예요. 예수님 자체가 생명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기쁜 소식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다 다른 것 같아도 다 똑같아요. 태어나서 죽는 거죠. 뭐 또 다른 게 있나요? 인생이 태어나서 죽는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인생이. 과정이 좀 더 복잡하거나 과정이 조금 단순하거나 과정 중에 좀 즐거움이 남들보다 몇 번 더 있거나 과정 중에 남들이 겪지 못할 어려움을 더 몇 번 겪는 거지, 인생이 태어나서 한 번 죽는 거 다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 다 똑같지 않아요? 직업이 다르고 사는 모습이 다르고 방식이 다르고 가는 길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 보일 뿐이지 결국 우리의 인생의 끝은 죽음이다. 그런데 그 인생 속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 있으니 그게 뭐냐? 그게 뭐예요? 이 죽음을 극복하고 죽음을 뛰어넘고 죽음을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우리에게 그런 소망을 주시는 분이 계시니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태어나서 죽는 그 인생길 속에 가장 역사적인 사건, 가장 위대한 사건, 우리의 삶을 영원히 기쁨으로 평안으로 인도하는 그 사건이 있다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만나는 거다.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만나는 것. 예수님을 복음으로 만나는 것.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예수님이 당신에게 복음입니까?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당신에게 예수님이 진짜 복음입니까? 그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마스크를 쓰셨지만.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나는 돈이 복음이야. 돈이. 나는 돈이 복음이야. 지금 돈이 있어야 기뻐. 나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나는 지금 건강해야 복음이야. 나는 건강 안 주면 예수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교회고 목장이고. 합격시켜줘야지. 합격 안 시켜주면 나는 교회고 목장이고 뭐 봉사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나는 내 자식 잘 돼야지. 나는 그게 복음이야. 난 내 자식 안 되면 교회고 목장이고 나는 사역이고 다 필요 없어. 여러분이 만난 예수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믿는다고 말하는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저는 제 내면의 갈등, 제 인생의 고민, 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죽음 앞에서 떨고 있는 저의 연약한 모습을 보며 갈등하며 주님 앞에 엎드렸을 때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군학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정말요? 그럼 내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저는 부모님의 사랑도 충분히 받은 사람이고요. 친구들의 사랑도 충분히 받은 사람이고, 저는 가족의 사랑도 충분히 받은 사람이고, 아내의 사랑도 충분히 받은 사람이에요. 사랑을 몰라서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끼리 나누는 그 사랑은 결국은 이기적이에요. 나한테 도움이 안 되면 가족이고 나발이고 다 끊어. 친구고 뭐 애인이고 나를 괴롭게 하면 사랑한다는 게 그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예수님을 대적하고 미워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욕하고 예수님을 멸시하고 예수님을 비웃고 예수님을 조롱거리로 만들면서 산 적이 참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나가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을 만큼 사랑해.
내가 널 위해 내 생명을 포기할 만큼 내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사랑해야 될 많은 이웃들과 가족들 너무너무 소중하죠. 그런데 저는 깨달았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가족사랑, 이웃사랑도 끝까지 하기가 어렵겠구나. 내가 더 순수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내가 내 이웃과 가족들을 사랑하려면 내 마음속에 돈이 있으면 좋겠지만, 건강이 있으면 좋겠지만, 지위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인정받으면 좋겠지만, 더 높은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것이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제 마음속에 있다면 나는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는 자리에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 우리 목장이 있습니다. 옛날 말로 말하면 구역인데, 목장은 목자 목녀님이 목회자예요. 평신도 목회자. 우리 목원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눈물이 나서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올라요. 자기 피부치도 아니에요. 이해관계도 없어요. 그 사람 때문에 뭘 더 얻거나 더 뭐 좋은 일이 생기지도 않아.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아니면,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신 사랑이 아니면 그렇게 사정하고 그렇게 돌보고 그렇게 애쓰고 그렇게 가서 비굴하게, 그렇게 가서 처량하게, 그렇게 가서 제가 막 말리고 싶어요. 목자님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마세요. 목녀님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냥 포기하세요. 뭐 이렇게 말하고 싶은 말이 막 여기까지 나와. 여기까지. 얼마나 개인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세상의 욕망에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도 교회도 목장도 목자 목녀도 십자가의 사랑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정도 하셨으면 됐어요. 그만하세요. 그냥 내버려두고 기도만 합시다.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 목자 목녀님이 또 찾아가는 거예요. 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의리 되는 거예요. 의리 되는 거예요. 막 갑질을 하고 큰 소리 치고 막 들었다 놨다 하는데도 자존심 다 내려놓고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가서 또 기도해주고 또 사정하고 예배드려야 됩니다. 말씀 읽어야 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시다. 힘들다며요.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주님이 복음입니다. 그분 앞에 나가면 그분이 해결해 줍니다. 도와줍니다. 그분 앞에 엎드립시다. 얘기하면 왜 나를 못 살게 구냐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포기하지 않아요. 간쓸게 다 내놓고 또 그래도 예수님 믿자. 그래도 목장에 나와야 된다. 그래도 예배 드리자고. 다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여러분에게 복음입니까? 예수 믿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건강하게도 되고 또 물질의 복도 열리고 앞길이 활짝활짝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형통케 하셔서 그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 여러분 해보시면 알지만 신앙생활의 진수, 신앙생활의 핵심은 거기에 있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있다. 오늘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사람들은 나에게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는데 너희들은 도대체 나에 대해서 뭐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냐 도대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 중에 15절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나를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뭐 모세라고도 하고 선생이라도 하고 선생이라고 하기도 하고 마술사라고 하기도 하고 뭐 요술램프의 지니 같다고도 말도 하고 이러쿵저러쿵 말을 많이 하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16절에 베드로가 가만히 있다가 대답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 말은 주일날 제가 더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통과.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뭐예요? 그리스도 구원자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낼 분, 우리를 모든 불행에서 건져낼 분, 우리를 사망의 권세로부터 건져낼 분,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실 분, 우리의 모든 어둠을 끌어내실 분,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17절에 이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돈 많은 사람, 남들보다 건강한 사람, 남들보다 지위가 높거나 남들보다 환경이 좋거나 남들보다 지식이 많거나 남들보다 경력이 많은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만난 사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다. 할렐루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학교 선생님이 아니고 직장의 상사가 아니고 사장이 아니고 대통령이 아니고 시장이 아니고 너의 친구가 아니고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이시다. 할렐루야. 은혜다, 은혜. 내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받아야 될 은혜와 축복 중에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을 받고 있는 거다 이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예수님을 사모하십니까? 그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 내면의 문제, 인격의 문제, 영혼의 문제까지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 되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다른 복 받지 않아도 있으면 좋지, 일부러 안 받는다고 하진 마세요. 웬만하면 받으세요. 그러나 그런 복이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 믿는 게 나는 복이다. 할렐루야. 나는 인생 최고의 복을 받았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너무너무 즐거워요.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 때문에 감사해요. 그냥 부부싸움 하다가도 예수님 생각한다니까요. 저는 행복해져요. 막 화가 치밀어 올라. 사람이 앞에 있어 나를 화내게 하는 사람이, 저는 뭐 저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목사가 왜 그래 그러지 말고. 저도 막 화가 치밀어 올라요. 그러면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나의 복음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 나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나는 너를 등수를 매겨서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너는 나의 모든 것이, 내 생명을 다 줄 만큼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내 앞에 딱 계신다고 나 저는 생각합니다. 속상하고 답답하고 외롭고 짜증나고 피곤하고 주저앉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고, 사람인데 왜 그런 생각 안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목자 목녀님도 천사가 아니에요. 그분들도 사람이에요. 교회 오래 다니신 중직자들도, 앞장서서 헌신하는 분들도, 밤새워 기도하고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분들도, 이 코로나의 두려움 속에 나와 예배하는 분들도 다 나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람 때문에, 내가 환경 때문에, 내가 직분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덜 행복해요. 그렇게 하면 기쁨이 없어요. 누구 때문에? 나의 복음이신 예수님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 때문에 형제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웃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목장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교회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복음이다. 주님, 예수님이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에요. 예수님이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 날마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여러분은 종교인 그 이상의 신앙인이 되고, 여러분의 믿음은 성숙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는 것도 알아서 사랑하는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때를 따라 인도해 주시고 부어주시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복음. 예수님은 나의 복음이다. 예수님은 내 인생 최고의 기쁨이다. 여러분 늘 그렇게 고백하면서 성탄절도 기다리고 올 한 해도 마감하고 새해도 맞이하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 예수님이 나에게 기쁨이지. 그 예수님 때문에 힘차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슬픈 마음 있는 자, 우리 함께 아까 불러봤죠? 우리 찬양 한번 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